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피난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장 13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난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으로 하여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르렀느니라. 헤롯이 죽은 후에 자기의 사자가 애굽에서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아기의 목숨을 찾던 자들이 죽었느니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니라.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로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려 이 땅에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은 하늘에는 영광스러운 일이요 땅에는 평화를 선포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권세는 예수님의 오심을 반기지 않았습니다. 세상 권력은 하나님께 자신의 권력을 빼앗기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선과 악을 판단하는 열매를 먹은 아담의 후예들인 세상 사람들은 모든 삶의 주권을 자기에게 두고 마치 자신이 하나님인 양 살아가는 데 익숙해졌습니다. 헤롯 대왕은 이러한 세상 권력을 대표하는 대표적 상징입니다. 그는 새로운 왕이 탄생했다는 이야기를 듣자마자 크게 분노하였습니다. 헤롯을 통해 우리의 마음속 주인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것은 내가 무엇에 분노하는가, 무엇을 두려워하는가, 무엇이 없으면 불안해하는가, 무엇에 집착하는가, 무엇에 열등감과 우월감을 느끼는가, 무엇 때문에 싸우는가, 그러한 마음속의 주인이 무엇인가를 이러한 질문들을 통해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마음들의 표현들이 우리의 마음속 주인이 무엇인지를 돌아보게 만듭니다. 헤롯은 그 중에서도 권력을 우상으로 삼고 권력의 노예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그의 권력이 흔들릴 수 있다는 생각에 불안감과 두려움을 느꼈고 분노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리고 나아가 베들레헴의 2살 아래의 아기들을 모두 학살하고 말았습니다. 그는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인간, 우상의 노예가 된 인간의 전형을 보여줍니다. 이제 아이들을 잃은 베들레헴은 절망의 도시가 되었습니다. 인간의 욕망과 죄악이 어떠한 결과를 가져오는지를 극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눈물과 애통이 온 도시를 덮었습니다. 가장 연약한 자들, 가장 힘이 없는 자들이 우상 숭배적 권력의 희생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역시 태어나자마자 도망칠 수밖에 없는 난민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는 아버지 요셉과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애굽으로 피난을 떠나셨습니다. 예수님은 헤롯이 죽고 나서야 이스라엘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것도 두려움 때문에 태어난 지역에서 멀리 떨어진 갈릴리 지역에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30년 뒤에 권력과 욕심에 눈이 먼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의 주도하에 예수님은 가장 치욕적인 방식, 가장 강하게 짓밟히는 방식으로 십자가에 죽으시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가장 낮고 험한 길을 걸어가심으로 이 땅의 모든 더러운 죄와 악과 절망과 슬픔, 탄식 가운데 있는 모든 이들에게 구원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단지 고난받아 죽기 위해서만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절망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그곳에 소망의 꽃이 피게 하셨습니다. 가장 비참하게 죽은 예수님은 3일 만에 영광스럽게 부활하셨습니다. 세상은 폭력과 악으로 예수님을 죽였지만 예수님께서는 사랑과 희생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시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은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승리는 모든 영혼의 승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길이 승리의 길임을 부활로서 온 세상에 선포하셨습니다. 헤롯과 같은 악한 영혼들과 어둠의 권세와 사단의 세력들은 결국 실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세상 곳곳에서 우크라이나, 투르키에, 북한, 정말 많은 곳에서 비참하게 많은 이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탐욕과 권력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이들이 일으킨 전쟁과 폭력과 학살과 억압과 환경 파괴로 선량한 사람들이 죽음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계 각지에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각자가 돈, 명예, 욕심, 권력 등 온갖 것을 우상 숭배하며 하나님의 기뻐하시지 않는 죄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기억하며 이 땅에 여전히 고난받고 고통받는 이들을 위해 속히 전쟁이 끝나고 각 나라와 민족과 가정에 예수님의 평화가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하루 예수님 당시 헤롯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처럼 나는 혹시 헛된 우상에 빠져 있지 않은지를 돌아보며 무엇보다 우리의 심령을 잘 지켜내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지금은 비록 내 삶에 힘들고 괴로운 일이 많을지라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승리하시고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반드시 승리할 줄 믿으며 오늘도 주의 사명 잘 감당하며 내 마음이 거룩한 성전의 전이 되기를, 오늘 하루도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